문법 이거 grammar라고 나오는 거 있지? 22페이지. 그죠? 그래서 여기 나온 표현들인데 뭐 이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거 없어. 단어들이. 어려운 건 없고요. 넘기십시다. 넘기시고. 여기 밑에 표현들 있잖아. 아니, 저 22페이지 아래쪽에 보시면 Multi-word units in context라고 되는 거 보이지? 거기에 보시면 the apple of his eye 뭐 이렇게 뭐냐 refer to, make up, be regarded as 이렇게 나온 거 있잖아. 그지? 여기서는 뭐 밑에 여기 답이 나와 있으니까 아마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 그지? 첫 번째 거 make up이라고 된 거 40 scenes 40개의 장면들이 make up this play 이 연극을 구성한다는 거잖아. 그지? 또 make up은 구성하다야. 밑에다 쓰세요. 뭐 보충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구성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 다음에 뭐 화장하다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그러면은 be regarded as라고 나왔네요. 그러니까 뭐뭐로 간주되다라는 뜻일 거야. 그지? 그래서 프로듀서가 말했습니다. I will be the regarded as. 내가 간주될 거라고. The most important character. 내가 가장 중요한 캐릭터라고 간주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어. 했더니 뭐 Are you the apple of his eye? 너 그의 눈에 사과야? 그러니까 이게 그의 눈에 사과야 라고 하는 거니까 조금 뭐라고 하죠? 직역이 어색하잖아. 그지? 의역을 하셔야 돼. 뭔가 소중하니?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Apple of his eye는 밑줄 치시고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거는요. 사과. 소중한이란 뜻이야. 이거 쓰세요. 쓰세요. 그리고 이 글 너가 이거 사과 전체적으로 내용이 그 내용이잖아. 막 비유하고 이런 거잖아. 그지? 은유법. 그래서 the apple of his eye가 이제 뒤에 아마 설명되긴 할 건데 미리 보세요. 소중한 이란 뜻이에요. 소중한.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중요한, 소중한 이런 느낌이야. 그의 눈에 사과처럼 들어온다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래요. 직역이 좀 어색하지만. Refer to는 가리키다, 뭐 언급하다 이런 건데 맞아. The other character, actors, 다른 배우들은 also 또한 refer to 가리켰어 나를 all the time 나를 항상 가리켰어 뭐 이런 거니까.
To 있을 때 없을 때랑 뭔 차이?
to요? Refer to? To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럼 그 go랑 go to랑 뭔 차이예요?
Go랑 to? 어떤 게?
Go to요.
Go to?
네.
아, go 뭐랑 무슨 말이지? Go to랑 refer to? Go는 가다잖아. 자동사잖아. 얘 단독으로 나올 수 있는데 그냥 어디 어디로 가다 할 때 to를 쓰는 거야, 그냥. 그때는 to를 얘는 go는 무조건 to가 나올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냥 I go, 날 간다 이거잖아, 그치? 근데 어디에 간다 할 때 to를 써주는 거지. 걔를 꼭 써줘야 될 의미는 없거든. 근데 refer는 아니야. Refer는 무조건 refer to가 하나의 동사라고 취급을 하셔야 돼요. Refer to 자체가 하나의 동사고 뭐뭐를 가리키다, 언급하다 이런 거야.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보세요. 다음 페이지. 자, 저기, 여기 첫 번째가 두 가지인데요. 사실 요거 별거 없어요. 쉬워요. 첫 번째가 뭐냐면 위에다 쓰세요. 부사 접속사. 첫 번째 거기 부사 접속사야. 부사 접속사. 그래서 뒤에 뭐가 따라와? 전치사가 아니기 때문에 얘들은 문장에 나와요. 뒤에 명사가 나와요. 부사 접속사 뒤에는.
몇 문장?
응?
문장?
문장이 오죠. 여기 뒤에 명사가 오는 건 전치사야. 알았지? 반드시 문장에 와야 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부사접속사는 부사야, 말 그대로. 그리고 주어 동사 따로 나올 겁니다. 주절이요. 근데 부사접속사 여기 예시가 뭐가 있냐면 세 가지가 나왔는데 whereas, since, though가 있네요. Whereas는 반면에 라는 뜻이고 since는 이후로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이죠. 혹시 모르는 단어 있으면 쓰시고요. 너무 쉽죠? 됐지? 그러면 저 해석만 한번 해볼게요. Korean 한국 사람들은 call something easy. 자, 부릅니다. Something easy. Easy라고 하는 게 앞에 있는 something을 수식하고 있는 거야. 쉬운 뭔가를 부릅니다. 뭐라고? Cold gruel이라고 부릅니다. Gruel이 죽이란 뜻이야. 차가운 죽, 식은 죽이란 뜻이겠네요. 한국인들은 자, call 목적어, 목적보어, 명사 잘 나오는데 쉬운 것들을 뭐라고 부른다고? Cold gruel이라고 부른다고. 식은 죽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whereas부터 cake까지는 괄호 치시면 돼요. 부사절이라서. 반면에 원어민들은요. 자, 영어 원어민들은 call it 그것을, 자, 쉬운 것이겠죠, it이. 뭐라고 해요? A piece of cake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유를 한다는 얘기고 아마 이번에 비유 관련된 표현들 많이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이거 병렬해줘야 돼요? Whereas는?
아니죠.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Whereas는 부사접속사예요. 근데 그냥 하는 말이 어차피 하는 표현이 지금 두 개가 지금 반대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문장 구조가 비슷하죠. 꼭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whereas 대신에 while 이런 거 써도 상관없어. while도 반면이라는 뜻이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since는 뭐뭐한 이유로 뭐뭐하기 때문에 둘 다 괜찮은데 여기서 어떤 걸로 썼는지 봅시다. Since the student was unable to understand the concept. 그 학생이 그 컨셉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때문에가 좋겠네요. He asked. 자, 여기서는 asked가 오형식으로 써서 요청하다요. 왜냐면 뒤에 the teacher하고 to repeat이라고 해서 목적보어 나왔잖아. 반복, 반복, 그 이제 뭐 반복하도록 이런 식으로 목적 보어 놨기 때문에 얘는 요청하다. 그가 요청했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서는 선생님이야. 목적어 주어처럼 선생님이 반복하도록 뭐를요? 그녀의 설명을. 그래서 그녀라고 하는 건 선생님이겠죠. 선생님의 설명을 반복하도록 그렇게 요청을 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I joined the, 이것도 I joined the event. 나 이벤트에 가입을 했습니다. 참가했죠. though부터 끝까지 걸어 닫으시고. 비록 내가 피곤했을지라도 after a long day at work. 직장에서 일에서의 뭐 긴 나날, 긴 시간 이후에 내가 피곤했음에도 불구하고 I joined the event. 내가 이벤트 참가했다는 거죠. 됐어요? 부사절들은 다, 자, since도 위에 있는 since도 컨셉까지 괄호 닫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빼도 사실 문장 자체가 잘 돼야 돼. 주절이 나와야 되죠. 부사 접속사라고 하는 녀석들은요, 얘 자체가 다 부사예요. 문장까지 포함해서. 그 녀석을 빼도 문장이 다 완성이 돼야 되고요. 해석 조심하시고요. 각각 whereas가 들어갈 부분인 건지, since가 들어갈 부분이라든지, though가 들어가야 될 부분인 건지, 너 구분을 꼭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문에서 그렇게 찾으시면 돼요. 다음에 자, 2번은요, 원급 비교인데요. 원급 비교도 우리 아마 중학교 때 많이 해서 그냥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갈게. 알았지? 자, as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여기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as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한번 이렇게 쓱 끊으세요. 그치? 끊으시고 제가 몇 번 얘기했을 것 같은데 이 앞에 있는 as는 그냥 형식상 나온 애야. 형식상 나오는 애라서 그래서 해석할 때 있잖아. 그런 얘는 그냥 머릿속에서 지우세요. 지우시고 여기 있는 이 녀석은 해석을 하세요. 뭐뭐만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알았지? 그래서 시험 문제로 가끔씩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가 형용사니 부사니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어. 형용사 자리인지 부사 자리인지 어떻게 보시면 돼요? 앞에 아마 여기 동사가 나올 텐데 이 동사가 만약에 2형식이야. 아니면 5형식에서 목적 보어 자리야. 어쨌든 목적 여기 보어 자리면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 거고 보어 자리가 아니면 부사로 쓰면 돼. 그지?
저거 as 생략 될 수 있어요.
아, 이거 생략하면 안 되죠. 원급 비교 때는 절대 생각, 이거는 제가 형식상으로 나온 애기 때문에 반드시 써주긴 써줘야 돼. 근데 해석할 때 얘 때문에 조금 뭐 문장 구조가 안 보일 수 있단 말이야. 그냥 손으로 살짝 가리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자, 이렇게 썼어. 자, 이렇게 밑줄 쫙 그어놓고 틀렸니 맞았니 물어봤어. 틀렸어, 맞았어?
틀렸어.
틀렸어. 이유는 제가 말했죠. as 살짝 지워봐. 그럼 be동사 뒤에는 원래 보어니까 보어 나와야 되는데 지금 beautifully가 나왔으니까 틀렸지. 그럼 뭐가 돼야 돼?
이렇게.
beautiful이 나와야 되는 거지. Is, 자, as 지우면은 보이죠, 그죠? 근데 얘 때문에 좀 순간 안 보일 수 있어서 그런 거야, 그지? 형식상 나온 거야. 해석은 그녀가 아름답습니다. 뭐만큼? 그녀의 엄마만큼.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됐지? 자, 근데 이게 이것도 있어. 부정어일 수도 있죠. 부정어가 나올 수도 있는데 어떻게 부정어 나올 수 있어? As 형용사, 부사, as인데 자, not을 앞에다 쓸 수 있죠. 그지? 자, 부정어가 나왔어요. 부정어가 나왔을 때는 as도 괜찮지만 뭐도 괜찮냐면 so도 괜찮아져요. So도 괜찮아집니다. 그러니까 둘 다 괜찮아요. 그거. 그럼 이거 해석은 똑같아요. 뭐, 이거 뭐, 이거. 이거만큼 이거 하지 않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은 she is not as beautiful as her mother이면 뭐야? 그녀는 아름답지 않습니다. 누구만큼? 그녀의 엄마만큼. 그 누가 더 이쁜 거야? 누가 더 아름다운 거야?
그러니까 not이 없어도 부정이 된다고요? 뭔 소리예요?
에? 어떤 거야? 이거요? not이 없어도 부정어가 된다고? 아니지. 나 무조건 있어야지.
그 not이 올 때는
Not이 올 때는 so도 가능하다는 거야. 얘도 가능하고 얘도 가능. 근데 이때는 so 쓰면 안 돼요. 괜찮아? 어. 자, 다시. She is not 이렇게 붙였어. 그럼 그녀가 아름답지 않습니다. 누구만큼? 그녀의 엄마만큼이래. 그럼 누가 더 아름다운 거야?
네?
다시. 자, not을 붙였어. 그죠? 그녀가 아름답지 않습니다. 누구만큼? 그녀 엄마만큼 아름답지. 그럼 누가 더 아름다운 거야? 엄마가 아름다운 거야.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알았지? 그 다음에, 자, 여기도 그 방금 뭐뭐만큼이었는데, 이런 경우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as, 형사, 부사. 자, 이게 이렇게 똑같은데, 앞에 뭐가 생겼냐면, 이때 배수사라고 한 게 생겨요. 배수사가 뭐야? 몇 배. 그러니까 분수도 포함이에요. 2분의 1, 3분의 1도 포함이고, 2배, 3배, 4배, 뭐 2 times, 3 times, 4 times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지. 그런 애들 같은 경우가 배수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들어갔을 때는 해석이 좀 달라집니다. 마찬가지야. 앞에 있는 이 as들은 사실 해석 안 해도 돼. 그냥 형식상 나온 애들이야. 그지? 근데 뒤에 있는 이 녀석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뭐뭐 보다예요. 아까까지는 뭐만큼, 뭐만큼이었지. 얘는 뭐뭐 보다야. 알았지? 그래서 이게 표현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she is Three times. 자, 이렇게 썼다고 봐봐. 그지? 그러면 그녀가 3배 더 아름답습니다. 야. 됐어? 그리고 이때 3배, 배수가 들어갔으니까 이때는 뭐만큼이 아니고 뭐라고 해석하라고? 뭐보다. 누구보다? 그녀의 엄마보다 3배 더 이쁘다는 얘기야. 됐음? 어. 이때도 마찬가지로 so 쓰면 안 되니까 so가 가능한 경우들은 not일 때만이야. 알았지? 나머지는 다 as라고 맞춰주셔야 돼요. as에서 원급 비교. 괜찮니? 그리고 여기는 as 뒤에 문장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지만 뭐 형용사가 문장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 왜 색깔이 없지? 여기다가 possible도 가능한 거 알지? possible이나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때는 뭐야? 가능한 한 이런 뜻이죠. 그죠? We have to do it as a 뭐 we have 뭐야 뭘까? We have to do it as fast as possible 하면 무슨 뜻이야?
가능한 빨리.
가능한 한 빠르게 그것을 해야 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마찬가지로 as we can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로 가능한 한. 주어 동사보다는 주어 다음에 can 쓰는 게 좋겠네.
둘 다 나왔어요, 이거.
어떤 거?
둘 다 나왔어.
어, 둘 다 학교에서 알려줬어?
둘 다 지문에 나와요.
아, 지문에 나왔어? 그러니까 둘 다 하시는 게 좋죠, 당연히. 그치? 그 나왔을 때 바꾸는 것도 같이 할게요. 알았지?
저게 3과에 나오고 저게 4과에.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뭐, 쓸 거 있으면 쓰시고요.